자, 여러분, 오늘은 오딘2고요. 오딘2인데 지금 배터리 문제가 있어요. 배터리가 빵빵하죠. 이제 스웰링이 온 건데 뜯어내고 바꿔야 돼요. 일단 정상적으로 쓰는데 지장은 없는데 저기 점점 부풀어요. 이제 배터리가 저 상태에 두면 이제 부풀다가 나중에는 이게 액정 바로 뒤에 있거든요. 부풀다 보면 액정도 밀어서 여기가 뜨고 뒤에 백판, back shell도 떠요. 이게 계속 부풀어 오르니까 심한 건 그렇게 돼요. 이렇게 액정도 뜨고 뒤에 백판 쉘도 일어나고. 일단 전원을 끄고 배터리 띄는 부분, 이제 백판에 배터리가 아니라 나사가 4개 있어요. 4개를 열고 백판을 띄면 이렇게 노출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쪽 메인보드 쪽 커버, 이게 커버거든요. 커버 2개 나사를 풀고 커버를 분리해요. 그리고 이제 방열판인데 방열판하고 팬이란 말이에요. 팬을 먼저 뜯어야 돼요. 팬에 나사가 2개 박혀 있는데 나사를 풀면 그리고 이제 방열판인데 방열판에 나사가 2개가 있어요. 밑에. 그리고 바로 메인보드 왼쪽 여기에 이 배터리가 달려 있거든요. 끼면 돼요. 그리고 배터리에 이 배터리 밑면에 이 마그네슘 쉘이랑 붙어있는 양면 테이프 있는데 요거예요. 요거랑 요거 땡기면 나와요. 이게 막 땡기면 끊어져서 중간에 어떻게 안 되니까 잘 살살. 포탈도 이런 식으로, PS 포탈 기기도 이런 식으로 배터리가 붙어 있어요. 요즘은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걸 좀 당긴 다음에 꽉 잡고 살살 쭉 당기면 돼요.
그럼 이 붙어있는 양면 테이프 이게 쭉 나와요. 떴죠? 이제 밑에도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일단 좀 당겨 놓고 손으로 잡고 살살 네, 빠졌죠? 이제 배터리가 분리가 되는데 아직 이쪽에 살짝 접착제가 남아 있으니까 살살 네, 이렇게 띄면 돼요. 빠졌죠? 이 양면 테이프가 여기하고 여기 하나 있으니까 살짝 당긴 다음에 좀 길게 확보해서 살살 떼어내면 배터리 이렇게 빠집니다. 그리고 교체하면 돼요. 자, 배터리 분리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마칠게요.